돌아올게요. 어깨 한번 8개 눌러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올라오겠습니다. 깍지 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모아서 하나, 둘. 네, 우리 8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양쪽 무릎 잡고 오른쪽 어깨부터 눌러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깊숙이 눌러주고 반대쪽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깊숙이 눌러주고 그대로 견갑골 조이고 가슴 열어볼게요. 하나, 둘, 둘, 셋, 넷. 두 번 더 갈게요. 셋, 넷, 넷. 네, 가볍게 발목 돌려줄게요. 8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로 하나, 둘. 네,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네, 수영도 잘하네.